지사님, 예. 그리고 우리 경남 도민 여러분, 부산에 물 좀 나눠주세요. 아, 참 이게 부산에 처한 현실입니다. 삶의 문제고 생존권의 문제고 생명의 문제입니다. 부산 시민이 지금 건강 상황을 한번 보시자고요. 암 발생률이 전국 1위, 기대 수명이 전국 꼴찌. 이 부산의 취수원 상황은 그냥 낙동강의 하류물을 그냥 퍼먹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유일한 취수원이 낙동강, 허구한 날 발암물질 검출이 됩니다. 페놀 유출 사건, 다이옥신 파동, 독성 기준치 4.9배 검출. 매년 이 오염사가 발생해가지고 올 여름에는 수질이 6등급이에요. 6등급이면 공업 용수도 쓰지 못하는 이 죽은 물이거든요. 우리 부산의 임산부들, 다음 세대 이런 분들에게 죽은 물을 줄 수가 있겠느냐. 우리 지사님, 공무원 여러분들, 경남 도민 여러분들, 행재정적 모든 것을 다 할 테니까 우리 부산에 물 좀 주셔가지고 우리 부산 시민들이 건강을 좀 챙길 수 있도록 좀 각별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사님.
예, 뭐 우리 장제원 의원님의 아주 참 간곡한 말씀 100% 공감을 합니다. 환경부에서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저희들 도의 입장에서도 적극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해결 대책을 위한 추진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우리 혁신포럼 동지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5개월 만에, 4개월 반 만에 이렇게 우리 동지 여러분을 뵈니까 정말 한결처럼 한결같이 우리 부산 발전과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 여러분들 뵈니까 참 감사한 생각이 들고 오늘도 참 뵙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무척 반갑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차관님 보셨죠? 절박하게 물 좀 나눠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대통령님을 비롯한 장관 또 대통령실 수석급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 전원이 광주로 달려갔습니다. 오늘은 5.18 민주화운동 기념일입니다. 국가 권력이 국민들을 짓밟아서 자유민주주의를 앗아간, 그래서 그거를 극복해서 우리가 민주화를 쟁취한 그런 기념일인데 제가 오늘 광주를 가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참 제가 정말 매년 그동안 6년 동안 매년 5월 18일 아니면 5월 17일, 5월 16일에 제가 광주 민주화 묘지를 찾아가서 참배를 하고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가질 수 있었다라는 감사함을 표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 물 문제에 대한 큰 세미나가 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분들이 광주를 갔기 때문에 저라도 이 생명의 문제, 이 절박한 문제인 물 문제를 세미나를 하는데 이 해법을 찾고자 하는 부산 시민들의 이 마음, 간절한 마음이 있는데 여기에 강력한 저라도 힘을 좀 실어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여기에 왔습니다. 제가 오늘 마음은 광주 5.18 민주화 운동 추념식에 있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우리 배덕효 물관리위원장님 오늘 말씀을 들으니까 참 든든하고 아, 이 부산 물 문제에 대한 핵심을 꿰뚫고 계시구나 싶어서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우리 유재철 차관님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죽기 살기로 하신답니다. 이 죽기, 사람 한 명이, 아니 사람 한 명이 죽기 살기로 하는데 안 되는 게 뭐 있습니까? 그죠? 우리 부산혁신포럼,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뜨겁게 물 문제 해결해달라 이렇게 뜨겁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물 문제는 여러분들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요, 우리가 다음 세대에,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은 이 시대에 살면서 이 부산을 이끌어가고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책임감이 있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아랫세대에게 이러한 물을 남기고 이 시대의 지도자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저는 절박한 마음입니다. 제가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들의 사랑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삼선 국회의원 영광을 제가 받았습니다. 이 물 문제 해결하지 않고 우리 부산 시민들이 부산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나쁜 물을 먹고 있는 이 현실을 두고 어떻게 정치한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저는 아까 박완수 시장님한테 물 좀 나눠주세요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했지만요, 제 가슴이 찢어지고 제 가슴이 뜨겁고 이 문제는 반드시 우리 세대에 해결해서 우리 다음 세대가 좋은 물을 먹고 좋은 건강을 챙길 수 있고 우리 임산부들 이런 분들이 이런 물을 먹어서 되겠느냐. 저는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정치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물 문제 이번에 우리 해결합시다.
이 대한민국에 우리가 국민으로 살면서 좋은 물을 먹어야 되는 권리는 있지 않겠습니까? 그 좋은 물을 먹을 수 있는 권리를 이번에 찾겠다. 반드시 찾겠다. 윤석열 정부 내에 찾겠다. 이게 저의 신념이고 제 생각이고 반드시 그렇게 할 겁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혁신포럼 동지 여러분, 제가 2기 발대식에 우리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기 위한 5개 산이 있다. 첫 번째 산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이었고, 두 번째 산이 우리 국민의힘이 잘 정비를 해서 우리 대통령을 잘 뒷바라지할 수 있는 그 산을 넘어야 되겠다. 세 번째는 내년 총선에 압도적으로 승리해서 윤석열 정부가 성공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야 되겠다. 네 번째는 그 국회와 대통령이 연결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3대 개혁, 교육개혁, 노동개혁, 연금개혁, 이거를 이룬다면 다섯 번째 산인 정권을 다시 한번 주지 않겠느냐. 이 5개의 산을 넘읍시다 그랬는데 우리가 힘을 합쳐서 두 번째 산 이제 넘지 않았습니까? 이제 세 번째 산이 남았는데 이 세 번째 산을 어떻게 넘을 것인가? 아마 5개의 산 중에 이 세 번째 산이 가장 어려운 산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산을 어떻게 넘을 것인가? 제가 요즘 어디도 가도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요, 식당 주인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 여러분, 식당 주인이 점심을 12시에 먹습니까? 10시 반에 일찍 먹든지 2시 반에 늦게 먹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손님들을 맞아서 좋은 음식, 최고로 좋은 음식을 준비하고 그것을 드리기 위해서 식당 주인은 일찍 먹든지 늦게 먹습니다. 우리는 다음 총선 승리를 위해서는 주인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주인이 자기 식당에 친구들만 잔뜩 불러놓고 먹어라 마셔라 그러고 있으면 어떤 손님이 오겠습니까? 그 손님들 맞이하기 위해서는 식당은, 주인은 좋은 갈아입고 자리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깨끗하게 좋은 냄새 나는, 좋은 향이 나는 식당을 만들고, 또 주방에서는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좋은 재료로 음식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시장도 보러 가야 되고, 소고기는 투뿔 소고기, 신선한 소고기 사야 되고, 야채도 좋은 야채 사야지 그 식당에서 음식을 먹어본 이 손님들이 이 식당이 부글부글 하지 않겠습니까? 식당에 손님들이 부글부글 해야 되는데 그 손님은 무당층이 돼야 되고 중산층과 서민이 돼야 된다. 그 손님을 맞기 위한 주인의 마음으로 우리 당이 앞으로 가야 된다. 자, 여러분, 식당 주인이 준비하는 음식이 뭐겠습니까? 정책입니다.
중상층과 서민과 국민들이 꼭 필요한 정책을 잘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산업은행 부산 이전이고 엑스포 유치고 가덕도신공항 조기 완공이고 물 문제 해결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굵직굵직한 일들을 착착착 해결했을 때 우리 부산 시민들이 어디에다 표를 찍겠습니까? 그거를 준비하는 식당 주인의 마음, 거기에는 유능한 셰프가 있어야 되고 또 경영을 잘하는 그런 매니저도 있어야 되고, 이런 분들을 크게 우리가 끌어안으면서 일을 해야 된다. 식당 주인의 마음으로 우리 함께 세 번째 산을 넘어봅시다, 여러분. 우리 부산혁신포럼이 나서면 다 됩니다. 근데 산업은행 부산 이전이 뭐 다 됐다고 그러는데 다 안 됐습니다. 법을 바꿔야 되는데 내년 4월에 이해해야 됩니다. 준비는 다 됐지. 행정적인 준비는 다 됐는데 이걸 완벽하게 옮기려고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년 총선에 승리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혁신포럼이 나서면 다 되더라고요. 아니, 가덕도 신공항 33년도에 된다는 거 이성근 부시장 어떻게 됐습니까? 29년도에 바로 완성시켜라. 대통령의 특별명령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제 가덕도 신공항도 해결됐습니다. 산업은행도 행정적으로 다 해결됐습니다. 오늘 물 문제 들고 나왔는데 이게 해결되겠죠, 여러분? 앞으로 우리 부산혁신포럼은 이 부산의 먹고 사는 문제, 부산이 꼭 필요한 문제 들고 나와서 해결하는 능력 있고 유능한 포럼으로 앞으로 나갈 것이다. 우리 안성민 의장님, 시의회 의장입니다. 가문의 영광 아닙니까? 그죠? 이 포럼 잘 해서 앞으로도 권위 있고 실력 있는 포럼으로 앞으로 쭉쭉 뻗어 나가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 오늘 물 문제를 해결하는 완벽한 해법이 나오는 좋은 행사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